사랑하는 강동 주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기호 1번 강동댁 국회의원 진선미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은 가장 중요했던 몇 개의 선거 동안 제가 유세본부장을 맡으면서 입었던 응원복입니다. 그토록 염원했던 문재인 정권의 정권 교체를 위한 대선 때 처음 입었던 저에게는 행운의 옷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옷을 입고 지난 지방선거에 이어 벌써 세 번째 선거를 치르게 됐습니다. 바로 21대 총선, 제가 후보로 나온 이 선거에 또 이렇게 행운의 복을 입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늘 선거 때마다 이렇게 힘든 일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벌써 8년째 정치를 하고 있는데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코로나19와 함께 21대 총선을 치를 줄이야 그 누가 상상을 했겠습니까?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들은 너무나 훌륭하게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과 우리 강동 주민 여러분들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우리 대한민국은 코로나19 위기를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벌써 3일째 신규 확진자가 50명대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는 우리 강동 주민을 비롯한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현명하고 성숙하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조금만 견뎌주십시오. 조금만 힘을 내주신다면 대한민국은 반드시 이 코로나19 위기를 전 세계가 깜짝 놀랄 만큼 빠른 속도로, 그러나 안전하고 정확하게 극복해내서 이 위기를 반드시 극복해내서 전 세계에 새로운 길을 제시할 수 있고 전 세계에 새로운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새로운 의료 강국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것입니다.
어려움과 위기는 늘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대한민국은 서로의 손을 붙들고 똘똘 뭉쳐서 현명하게 제대로 대처해서 극복해내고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평창올림픽을 기억하십니까? 그때 우리 대한민국이 위험하다며 세계 여러 나라에서 자신들의 선수를 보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오랫동안 준비했던 평창올림픽이 망가지고 대한민국이 어려워질까봐 노심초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땠습니까? 대한민국이 똘똘 뭉쳐서 올림픽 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가장 아름답고 가장 경제적이고 가장 평화로운 올림픽으로 승화시키고 성공시켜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의 저력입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코로나19를 반드시 극복해내서 저 세계에 우리 대한민국의 또 다른 새로운 이름을 만방에 널리 떨칠 것입니다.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은 늘 우리 곁에 다가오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은 늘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선거를 치러야 하나, 이렇게 내가 선거운동을 해야 하나, 늘 죄송하고 민망한 마음이었습니다만 지난 며칠 동안 강동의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저는 느꼈습니다. 우리의 삶은 늘 그렇게 계속되기 때문에 우리의 소중한 권리인 투표권을 반드시 행사해야 한다는 그 확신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비록 코로나19 위기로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도 해야 하지만 우리의 일상을 회복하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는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우리 강동 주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10일 날 11일 사전투표, 15일 본투표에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정치인으로 살다 보면 저의 진정한 의도가 늘 왜곡되고 폄하되고 무시되기도 합니다. 지난 4년 9호선과 관련돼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모든 것이 우리 강동 주민들이 그만큼 지하철 9호선 교통 인프라의 필요성에 목마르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4년 동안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 추운 겨울 수많은 강동 주민분들께서 서명운동에 동참해 주면서까지 그 힘을 모아주셨기 때문에 이제 지하철 9호선 사업이 우리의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며칠 전 총 사업비 6,408억 원이 확정되고 정말 기적처럼 바로 오늘 국토부에서 서울 9호선 지하철 사업의 기본 계획의 승인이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저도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 수많은 어려움들을 겪을 때마다 낭망하고 절망하고 늘 회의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선 것은 우리가 그토록 열망하던, 그토록 어렵게 확보한 이 지하철 9호선 사업이 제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제가 함께 우리 강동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그 길을 가겠다는 결심이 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현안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앞에 너무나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우리는 반드시 교훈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나만 잘 살고 나만 병에 안 걸린다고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우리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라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어떠한 차별도 없이 우리 모두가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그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 한 몸, 이 한 몸 노력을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고 그 가는 길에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십사 이렇게 호소드리면서 마지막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